있습니다. 이게 지금부터 얘기를
자식이 필요한 것도 같고.
지금 또, 또 시작이 됐어요. 어머님과 아버님의 모습. 자, 지금 또.
사실 연습생 때 진짜 솔직히 우리 많이 좀 <laughs> 유치찬란했지.
아, 유진이 파란만장했지.
아주 난리 다 났었지.
청춘이었지 그때.
<laughs> 진짜 청춘이었다.
어 정말.
지금 생각하면 그렇게 감정 소비할 일도 아니었는데, 그지? 우리가 사이 안 좋았을 때가 제일 안 좋았어. 근데 너랑 나 사이가 제일 최악이었어. 단체 연습할 때 새벽에 한번 터졌잖아.
너, 나 문광 닫고 난 날, 다 간 날. 우와.
우린 그때 진짜 싸울 뻔했어, 이러고.
맞아, 싸울 뻔했는데 이제 형들 말리고 하고 딱 내려갔는데 문 쾅 닫고 뭐 어찌고 뭐라고 하면서 내려가지? 아, 아, 하면서 내려가지고 <laughs> 뭐, 내려갔는데 맞아 하고 문쾅 닫고 내려가서 운 다음에 다시 이제 좀 이제 찬이 형이랑 진정시키러 내려오고 딱 올라가가지고 이제 너랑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나와서 뭔 얘기를 못 꺼내겠어.
<laughs> 유치찬란. 응.
나도 내가 아까 왜 화났는지 모르고 <laughs> 너무 흥분해가지고 서로 말이 안 통하는 거야.
<laughs> 나도 내가 왜, 막 이게 막, 말, 말, 그냥 어색. <laughs>
아 그리고 맨 마지막 제 결정, 결정날이라고 해야 되나?
결전의 날?
우리 선생님 있을 때 싸운 날.
<gasps>
나는 그날이 제일 결정타, 결정타라고 봐.
그때 왜 싸워? 그때 왜 싸웠지?
내가 훅 때만 이렇게 하고 나머지 때 이렇게 해야 됐었는데 너가 몇 번 나한테 지적을 해줬었어.
응. 아, 맞아.
맨 마지막에 이걸 이거라고.
맞아, 맞아.
근데 내가 그날 그날 안 했어. 내가 그거를.
맞아.
그래가지고 내가 또 했어. 근데 너가 나한테 말했어. 근데 나는 그게 신경이 너무 거슬린 거야. 아 서로 사이가 너무 안 좋은데 하나하나가 너무 싫은 거야. 그래가지고 아니 그만 좀 신경 써 이랬는데 아니 네가 틀렸는데 어떻게 신경을 안 써 이렇게 됐어. 그러다가 서로 싸웠어. 그래서 넌 나한테 춤이나 잘 하고 난 너한테 넌 랩이나 잘해 하고 이제 서로 <laughs> 엄청 기분 상할 대로 상했어.
왜 미... 와, 진짜 유치찬란이다. 우리 어떡하냐. 너무 유치뽕짱인데?
<laughs> 그래서 일렬 쫙 깔아놓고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나오게 말했어. 그래서 너는 내심 미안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자기 미안한 거 말했는데 난 나와가지고 아 진짜 내가 한 명 있는데요.
너.
걔 진짜 안 그랬으면 좋겠어 하는데 <laughs> 그냥 누가 봐도 너만 하는 거야.
야, 맞네. 야, 그 지하 일 층에서 그동안 잘못한 거 있으면, 뭐 미안한 거 있으면 한 명씩 나와서 발표하지 약간 이런 자리였잖아.
맞아. 맞아.
아, 난 내가 미안한 거 같고 하는데 갑자기 니 나와갖고 전, 저는, 저는 싫어하는 한 명이 있는데요.
거의 사우스 힙합이었지 나는. 아 진짜.
그 말 듣자마자 내가 확, 아, 이건 아니다.
잠시만요 잠시만요.
바로 화장실 달려가고.
선생님 너희 둘이 얘기, 너 화장실 간 다음에 너 따라가서 얘기하라고 했잖아. 근데 그쪽에서 딱 했던 말이 최대한 서로 피하자, 모른 척하고 지내자 했는데 그때 진짜 그때가 진짜 우리 관계가 그냥 이거였어.
<laughs> 그냥, 그냥 이거였지.
흑진낙하 그냥 흑진낙하.
우린 그냥, 그냥 이렇게 지내자. 애들 앞에서만 친한 척하자 이러고.
어 진짜 서로 너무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그때는.
오, 영화 찍냐 우리?